지방을 태워주고 섭취한 지방을 배출하고 지방 합성 억제까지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날씨가 풀리고 슬슬 노출의 계절이 다가오네요. 여러분, 저는 겨울 내내 찐 군살들을 빼려고
식단과 운동에 들어갔는데요.
보조적으로 먹으면 좋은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하게 됐어요. 여러분, 와사비 아시죠? 거기에 비너스를 더해보세요. 와사비너스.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받은 최초이자 유일한 와사비 다이어트 제품이고요. 와사비너스 팻 버닝 와사비 다이어트를 소개할게요. 일단 여러분, 유사품, 각종 짝퉁들, 와사비 잎 추출물로 만든 캔디류라던가 기타 가공품, 과체 가공품 이런 것들은 함량 자체도 많지가 않고, 중요한 거 기능성 제품들이 아닌 게 많거든요. 심지어 와사비 잎 추출물이 70%로 표기는 되어 있지만 대부분은 전분 같은 거, 덱스트린 이런 것들을 잔뜩 넣은 제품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유의하시고요. 이 제품의 핵심 성분이요, 지방을 직접적으로 태우는 지방산화, 그리고 지방의 소화 흡수를 억제해서 지방이 분변으로 배출될 수 있게 하는 작용, 특히 지방세포의 합성 자체를 억제하는 데 관여하는 그런 기전을 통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성분들이 들어갔다는 거 꼭 체크하시고요. 특히 운동할 때, 이왕 하는 운동할 때 이 지방 산화에 좀 더 부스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성분들이 바로 이 제품에 들어있답니다. 와사비 잎은요, 무려 기원전 3세기, 아주 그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전통 원료잖아요. 그 와사비 잎에서 추출한 성분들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원료로서 기능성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더욱 특별한 제품 자신있게 추천드릴게요.
자, 이 안에 낱개로 들어있는 요게 딱 일주일 분량이에요. 월화수목금토일 적혀있기 때문에 먹기 너무 편하고요. 하루에 한 정씩 물과 함께 먹으면 되고요. 세상에서 가장 재배하기 어려운 식물인 생육 조건이 까다로운 식물 와사비 잎을 이렇게 히말라야 동쪽 청정 지역에서만 채취하고 4000% 농축해서 한국인 대상 인체 적용 시험으로 연구한 결과라서 더 의미가 있고요. 그 성분을 꾸준히 먹으면서 연구에 따르면 6주부터 총 체지방량, 체중 등등 유의적인 감소가 시작돼서 12주 후에는 체지방량을 포함한 총 18가지 항목에서 유의적인 감소가 있었다고 하네요. 연구 결과들이 국제 SCI급 저널에 논문까지 등재가 됐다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는 성분이 바로 와사비 잎 추출물이죠.
물론 여러분, 다이어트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 직접적인 지방 연소, 꾸준한 유산소 운동, 적절한 근력 운동이 필수예요. 그런데 운동과 더불어서 부스터 효과를 해준다니까 더 땡기더라고요. 무엇보다 인체 시험에서 총 18가지의 지표 성분 확인으로 식약처에서 검증된 믿을 수 있는 다이어트 신소재가 들어있기 때문에 꾸준히 먹고 있답니다. 여러분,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시기도 하고요. 지방을 태워주면서 섭취한 지방을 몸 밖으로 배출하고 지방 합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약처 인정 기능성 성분까지 같이 드시라고 와사비너스 팻 버닝 와사비 다이어트 제품 소개해드렸어요. 비타민 B군들, 비타민 D, 나이아신, 판토텐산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강추드려요.